교재 십칠 페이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칠 장에서 예수님은 타인에 대해 비판하지 말며 자신을 돌아보라 하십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명령하시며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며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함을 또한 말씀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행하는 사람이야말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짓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장까지는 예수님이 산에 오르셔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가르치는 일명 산상수훈으로 익숙한 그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산상수훈 마지막 장에서 예수님은 참 하나님으로서 자신을 따르는 자들을 향해 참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마지막 부분, 마지막 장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시사점이 있습니다. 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 그 마지막 단락을 함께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칠 장 말씀에서 첫 번째로 나오는 주제는 비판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우리는 여기서 동서고금을 막론한 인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무리들뿐만 아니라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도 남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참 익숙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살펴보면 남의 잘못은 잘 보이지만 자기 안의 문제는 보지 못하는 내용 또한 담겨져 있습니다. 형제의 눈 속에 작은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큰 들보는 보지 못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타인을 비판하는 모습은 본질적으로 우리 안에 죄성이 있다는 사실, 죄된 실상을 들여, 드러내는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본질적으로 자기 자신을 중심에 두는 것인데, 비판하는 모습은 스스로를 기준 삼아서 정당화하고 남을 낮추어 자기의 의로움, 자기의 옳음을 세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비판은 곧 자기의 의, 자신의 옳음을 드러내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비판하는 사람을 비판하시겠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재판장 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남을 잰 잣대 그대로 나를 재실 것입니다. 내가 헤아린 대로 헤아림을 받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어쩌면 공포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부족한 우리 자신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공포감을 심어 우리가 모두가 비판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한 발자국 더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시기에 앞서서 하신 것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떠올려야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를 비판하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먼저 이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것이지요. 따라서 우리는 공포로 비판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받은 사랑으로 비판을 멈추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사실, 이것을 먼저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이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발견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빼내게 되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들보를 발견하고 빼내게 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사랑을 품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밝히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밝히 보게 됩니다. 무엇을 밝히 보게 되나요? 우리 모두가 긍휼과 은혜가 필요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밝히 보게 되는 사람들은 똑같이 타인의 죄와 실수를 발견하게 될 때 그것을 사랑으로 보고 품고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타인의 죄와 실수를 사랑으로 보게 되면 나의 죄와 실수는 들보처럼 보이지만 상대방의 죄와 실수는 티끌처럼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으로 티끌을 대할 때 빠지지 않을 것 같은 그 티끌이 빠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발견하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타인의 티끌을 사랑으로 품게 하소서. 우리가 사랑으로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타인의 티끌을 사랑으로 품게 하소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타인의 티끌을 사랑으로 품게 하소서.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 그러면 열릴 것이니. 우리는 이 구절을 보통 내가 기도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그 약속으로만 읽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의도는 더욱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본질적으로 죄인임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구하라라는 이 말씀은 단순히 필요한 것을 구하라라는 권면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살아낼 수 있는 힘, 사랑할 능력을 구하라는 초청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더하십니다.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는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인간 부모조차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주는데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말씀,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에서 좋은 것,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단지 물질적 필요나 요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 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할 수 없는 죄인이 사랑할 수 있도록, 용서할 수 없는 자가 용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없음을 말입니다. 죄인이고 사랑할 능력이 없고 그런 게 우리의 본 모습인데 하나님께 그 힘을 구하고 능력을 구할 때 풍성히 주신다니 참, 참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십이 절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사랑을 받고 대접을 받으려고만 하는 세상 속에서 먼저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먼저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사랑으로요? 아닙니다. 하나님께 그 사랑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능력으로 사랑을 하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성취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주님은 율법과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성취하러 오셨다고 말하셨습니다. 이제 칠 장 십이 절에서 그 성취의 요약을 다시 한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곧 하나님께 받은 사랑의 은혜로 하나님이 주신 사랑의 능력으로 타인을 사랑하는 삶인 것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간절히 구하게 하소서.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간절히 구하게 하소서. 이제 예수님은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에서 마지막으로 네 가지 비유와 모양을 통해 아는 것과 사는 것의 일치를, 앎과 삶의 일치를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좁은 길과 넓은 길, 거짓 선지자와 아름다운 열매, 주여 주여 하는 자와 천국에 들어가는 자, 그리고 반석 위에 세운 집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네 가지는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듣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결단하고 분별하며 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가는 길은 넓고 쉽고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생명으로 가는 길은 좁고 험하고 찾는 이가 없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길은 본능적으로 선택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수가 가는 길은 편하고 안전해 보이지만 그 끝은 멸망입니다. 그러나 소수가 택한 좁은 길은 불편하고 힘들지만 그 끝은 생명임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들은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많은 사람을 따라가는 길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결단하며 그 좁은 문, 좁은 길을 통과해야 한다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더불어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가 양의 옷을 입고 오지만 그 속은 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는 구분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의 열매로 알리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나무는 결국 좋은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는 결국 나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처럼 이론으로 지식으로 사랑하는 척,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척하는 것이 아닌 내 행동의 크고 작은 결과가 사랑으로 맺어지는 것, 내 삶의 크고 작은 행동이 열매로 맺어지는 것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심지어 주여 주여 하는 자, 예언하고 기적을 행한 자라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종교적인 미사여구나 은사가 열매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이 하신 마지막 비유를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사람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그러나 차이는 행했는가, 말씀대로 살았는가에 대해 있습니다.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자요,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비와 창수가 몰려올 때 듣기만 한 집은 무너지고 행한 집은 견딘다고 합니다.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인생에는 수많은 위기와 고난이 있습니다. 인생 마지막 때에 이르기까지 무너지지 않는 집은 삶으로 말씀을 살아내는 집임을 분명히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단순히 지식을 가진 자가 아니라 삶으로 말씀을 살아내는 자라는 것입니다. 비록 좁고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말씀을 행함으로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열매를 맺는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아는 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아는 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본래 죄인이며 남을 비판하는 대신 남을 비판하는 것이 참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비판을 멈추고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 긍휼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다시 한번 그 긍휼을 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이 없는 존재이기에 하나님께 구하여 그 사랑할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결단, 그리고 행동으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이 새벽의 시간에 확인한 우리 신일의 성도들이 그 삶의 자리가 사랑으로 열매 맺는 앎과 삶의 일치가 일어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세 가지 기도 제목, 우리가 사랑으로 용서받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타인의 티끌을 사랑으로 품게 하소서. 두 번째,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간절히 구하게 하소서. 세 번째, 알게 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